요즘 난리난 뜯어쓰는 퍼프 아세요? 글로웍스라는 브랜드에서 나온 건데요. 크고 작은 다양한 쉐입의 퍼프들이 한 판으로 되어 있어서 뜯어서 쓰는 제품이에요. 보송이 버전, 촉촉이 버전 두 가지 버전이 있거든요. 자세히 보면 일반적인 round shape의 퍼프도 있고요. 물방울 모양인데 끝에가 살짝 특이하게 되어 있는 약간 호박같이 생긴 이런 퍼프도 있고요. 뾰족한 삼각형 퍼프도 있어서 이런데 코 옆부분, 후미진 부분 이런 부분들을 바르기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완전 미니미한 사이즈도 있는데 손가락에 딱 들어가고요. 컨실러를 바르거나 블러셔 바를 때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. 저는 촉촉이 버전으로 이 호박처럼 생긴 물방울 퍼프 한번 써볼게요. 오, 이거 뜯는 쾌감도 좋아요. <laughs> 일단 루비셀 원단이라서 진짜 부드럽고요. 살짝 촉촉한 느낌도 들어요. 쿠션 발라보겠습니다. 오, 쿠션을 적당하게 뱉어주면서 되게 밀착력 있게 잘 발리는데요? 오, 대박. 그리고 요 끝에 요 부분이 코 옆에 쏙 들어가요. 진짜 편하다. 눈 밑도 이렇게 사선 커팅 되어 있으니까 편하게 바를 수 있고요. 피부 표현이 진짜 예쁘게 된다. 아니 밀착력 진짜 대박이에요. 이거 너무 좋은데요? 기존 쿠션 퍼프보다 이게 훨씬 좋아요. 내가 원래 쓰는 쿠션에도 쏙 들어가니까 굳이 다른 리필 구매할 필요 없을 것 같아요. 여러분 이젠 위생적으로 뜯어쓰는 퍼프 사용해보세요.